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일 학기 동아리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율동 대표 이하정입니다. 모여봐요 율동의 숲 모율동은 영유아의 흥미를 유발하는 동요를 선정하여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율동 무대를 보여드리는 동아리입니다. 다양한 율동을 창작하며 협력하고 자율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왼쪽 사진은 바나나 머리띠를 직접 그려본 것이고, 오른쪽 사진은 만드는 과정을 그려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 대표를 맡고 있는 김예진입니다. 어, 이 사진은 처음으로 이제 모인 사진인데 벚꽃 폈을 때 어떤 옷을 입고 찍으면 좋을지 다 함께 의논을 나눈 다음에 모여서 찍은 사진들이고요. 시장을 고른 이유는 첫 활동인 만큼 좀 더 의미를 가지고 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무엇을 사진에 담아볼까 다 같이 의견을 나누다가 <clears throat> 시장에, 시장에 가는 추세이기도 해서 시장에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사진도 찍고 시장의 정겨운 분위기를 담으면 좋겠다 싶어서 시장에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아리 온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재은입니다. 아이들에게 친근한 동극으로 접근하기 위한 연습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동아리입니다. 현재는 이렇게 진저브레드맨이라는 동극을 준비 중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삼 년도 학회가 진행했던 행사들에 대해 먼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회가 가장 먼저 진행했던 행사는 졸업하신 선배님들의 학위수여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 학년 신입생분들을 위한 오티와 입학식 부스 등을 준비하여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선배 추천 원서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배 추천 원서란 현재 언어치료 아동보육과 재학 중인 학생들 주변에 언어치료 아동보육과에 관심을 보이거나 입학을 원하는 지인이 있을 경우 학과에서 추천서를 받아 작성해오면 무료로 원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복습하기 캠페인입니다. 각 학년 카톡방 공지에 나갔던 카페에 개설된 개인 폴더에 일주일에 다섯 번 한 시간씩 공부한 후 공부 내용과 공부 모습 등을 인증할 수 있는 사진을 올리는 방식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